빰빠밤 빰빰 빠밤 빰빠밤. I don't like it. I like it.
뭐야? 땡겼어?
어, 저게 안 맞. 저게 안 맞네.
땡겨!
땡기는 거 썼어.
어? 그건 어쩔 수 없지.
리어.
오, 너 아플 건데.
와, 나 이 악물고 무시하는 거 봐. 개쩐다.
이 개색 뒤질라고. 어? 내가 죽게 생겼어요.
너도 죽었고요?
<laughs>
아플 건데. 나도 아픈데. 나 아파요. 아파!
죽어야지.
집에 갔다 오면 되지.
아,
그럼 싹 나와서 온다.
그렇지만 강의의 검을 사오면? 나 최강.
아이고.
최강이다. <laughs>
나 최강.
갑자기 최강이 돼버리네. 갑자기 세트가 돼버리는 마법.
끌어줘.
어?
아, 목금.
확인.
어쩔 수 없지. 그럴 수 있지.
그럼.
음.
아,
와, 체력 18 실화냐? <laughs> 이게 내 체력이 맞냐?
어이쿠.
맞을걸?
내 체력은 정말 전설이다.
레전드.
지지지지지지 뒤에 거 10초 먹고 와.
아니, 나 가렌.
음.
뒤돌아보지 않는다. 등에 검사 상선을 뭐 검사의 수치 뭐 이런 거야?
야. 아, 저게 제드가 맞긴 하지.
나 가렌. 330원을 위해.
뭐야 이 새끼? 어? 뭐지 갑자기?
나 가렌. 검사의 수치.
갑자기 앞으로 와버리네.
죽지 않는다.
포지션이 뒤인데? 오, 저걸 살았네, 일단.
어, 잠깐만. 나 죽어!
잘 가요?
아, 브라움이 맞는
와, 잠깐만.
잘 가요?
거라서.
궁을 맞춰버리네.
이제 찍네.
아, 160원?
파바바.
160원을 위해서라면 신발 파는 게 맞을까?
맞을 듯?
맞을 듯. 3일체를 위해서라면 신발 정도 팔아줄 수 있지.
그렇지. 그럼 그럼. 충분하지.
그렇지. 맞지, 맞지. 맞디, 맞디.
아, 텐션 높은 거 묘하게 짜증나네.
가라, 블리츠!
<laughs> 킹받네, 이거.
아, 못 맞힘.
아비.
제라스 이게 은근히 짧구나. 되게 맞추기 되게 힘드네, 이거.
오, E 스킬, Q 스킬. 잘 보면은 양심 없는 건데.
아, 백화를 존나 쓰네.
어, 쉣.
와, 양심 없는 건데.
안 넘어가네.
와. 와. 뭐지? 조냐 있나? 조냐 없는데?
어.
조냐를 만들고 싶었나 보네. 지리네. 와.
아, 아깝다.
궁을 쓰고 싶나 보네.
어이구. 제드가 있었구나.
오호.
안 썼네. 야, 궁 정도 쓰고 싶은 거 아니? 궁 안 쓰노?
그럴 수도.
갈갈갈갈갈갈갈갈갈.
아이고.
아, 징크스한테 궁을 눌렀지만 사용되지 않음. 까비. 인정? 인정.
뭐함? <laughs> 잘 노네.
까비.
혼자서 잘 노네. 야, 너 술 한 병만 있으면 뭐, 너 혼자서 외롭지 않겠다. 혼자서 잘 노네. <laughs>
가능.
한 세 병 들어가야지 저러는 거 아니야?
3병 먹고 왔는데 어떻게 알았어? <laughs> 3병 먹고 왔는데 으캬.
뭘 먹고? 야, 많이 먹는다.
아, 까비.
많이 먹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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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pack 먹어줘.
아무도 안 먹죠?
어, 씨발. 아이고, 죽었다.
또, 그렇지.
아, 제드 씹쉑.
오, 쟤도 680원. 존나 달아. 준내 달아. 개달아.
네.
제드 씹쉑.
뭐야 이 담 뭐야? 이 달달함 뭐냐고.
어.
자,
저 갑니다.
어제와 극과 극이네.
어제 왔어, 없지 않았는데. 아, 뭐, 나 뭐라는 거야? 어제 없지 않았는데.
가라 블리츠. 안돼.
아니야.
좋아요.
아, 못 잡았네.
좋아요.
좋아요. 블리츠 좋아요.
얍. 아, 이런. 와, Q 졸라 세긴 하다.
마, 나 3의 1체야.
마.
음. 음.
깜짝아.
땡기기만 해. 누구야?
야,
누겨! 어떤 새끼야!
아, 이런.
뭐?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 찍. 아, 궁.
됐다.
바레스가 궁을 안 쓰네?
까비. 오.
오, 나이스. 아.
아, W라도 한 방 맞추고 했었으면 잡았겠다.
아, 평궁 했으면 깔끔하게 죽이고 살아남았는데.
저 정도 한 것도 그냥 저거 훨씬 잘한 거지 뭐.
에휴, 제라스 쉑.
아이고, 저만큼만 했어도 소원이 없겠다.
왜, 언제 죽었냐, 쟤? 오, 야, 깜짝아.
잘 가요?
에휴, 제라스 쉑. 에휴, 제라스 쉑.
제라스가 문제네.
여기 궁, 여기 Q! 아, 죽어버렸네.
안돼, 안돼, 안돼.
뚜루뚜루뚜.
안 죽었으면 블츠가 Q 해가지고 잡아줬을 건데, 그지?
그러게.
맞지?
아, 지랄들을 한다. <laughs>
아.
아,
어우, 그럼 바로 막아주는 거 봐.
그럼 땡겨도 궁으로 때려 잡아줄게.
I don't like it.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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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 부담이 줄어들지. 하지만 징크스를 끈다면?
깔끔하게 죽는 거지 뭐.
그렇지.
이제 Q 5초 남았잖아. 제드 끌어줘.
아, 이게
Q 돌았잖아. 제드 꼬라줘.
음, 끌고 싶다고 끄는 게 아니라서.
네가 Q를 끝나면 풀 기꺼이 써줄 수 있음.
어이구.
브라움 궁 있나? 브라움 궁 있으면 브라움 땡기면 되는데.
오.
오, 나이스.
아이고, 그.
아니야, 브라움 궁 썼고 제드가 들어올 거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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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런 씨.
오케이, 그럼 잡았고. 아니, 제드 잡았고.
야, 씨.
오.
깔끔했다. 이 정도.
가렌에 다리우스니까 그냥 몇 대 때리면은 그냥 녹여버리는구나.
아유. 아유.
기절, 면역. 나 방향 51%. 나 단단 개봉스.
오늘의 저녁, 아, 저녁 준비나 하고 있어야겠다.
바로 정령의 영상 올려야겠구만.
얼마나 남았어?
지금 10분, 28, 27.
멀었어?
오래 남았네.
와, 딜 존나 세다. 침묵, 너 뒤졌어? 잠깐만. 저기 안 맞네.
까비.
잡았고.
나이스. 킹아.
아이고, 저길로 절로 가네.
나 상위일체. 나 강력.
응애, 나 상위일체. 오.
오, 야, W.
무빙 보소, 옆무빙 보소.
안 돼.
야, 공 아낌없이.
안 돼. 나 단단해.
어? 이걸?
뭐야, 방금. <laughs> 방금 뭐야?
<laughs> 이걸 땡기다가 저거가 끌었어.
무슨 무빙이야, 저거. <laughs>
까마귀 새끼가.
제드 나옴. 베이가 나옴. 아, 웃기겠다. 오, 아, 까비.
아이고, 그러게.
내가 반응 못했어.
호응할 게 없었다.
앞에 없었어.
그게 안 맞네?
아, 이 스웨인 새끼가 이상하게만 안 땡겼었어.
고맙고. 천천히. 괜찮아. 제드 쉑.
아우, 다 씹어버리네.
와, 다리우스.
와, 미쳤다, 진짜.
이니우스.
출혈? 그렇지.
와, 저 개쩌네, 아리우스.
야하,
뭐냐?
졸라 재밌겠다. 저 때가 제일 재밌지.
막 희열 막 느끼는 건가?
하나씩 하나씩.
쿵짝쿵짝하면 다리 질 때 그냥 아나스타샤지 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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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따.
와, 닭봉이 세 개를 다 맞추.
오늘의 저녁은 삼겹살이에요.
살려줘.
오, 살려줬어.
여기서부터 이제
죽어라!
풀은 못 참지.
무영역이야.
죽어, 이 새끼야. 죽으라고. 앙.
안 오네.
죽어! 잡았다.
풀은 못 참지 했는데 죽었네.
<laughs>
빨리.
진짜 죽음. 풀은 못 참지.
그럼.
삐짐. 풀, 아, 바로 풀 못 쓰면 죽었죠. 아, 저 새끼 뭔데 단단함? 독간도?
단단스.
다리우스?
아, 쟤들을 노리다니.
아주 딴 애 노리면 되지. 다리우스는 가능해. 봐봐, 저 새끼 다, 저 새끼 뭐야 저거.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았는데?
공 초기화 못했어.
아, 가붕 가붕.
아니, 아니. 죽진 않아.
아하.
죽진 않아? 많이 아파 보이는데?
죽지 않아.
죽은 거랑 마찬가지가 아닐까 그거는?
아니, 아니.
해체하면 되지 뭐.
가붕이는 패시브가 체가 탄다고.
어우, 못 잡노.
그러게.
아, 까비. 아, 존나 아깝다.
아, 씨.
오, 나이스, 킹아.
예.
풀피.
어? 없네.
다리 혼자 또 재밌는 거 한다.
아.
아, 씨발.
야, Q 620 들어가, 미니언한테.
오.
쟤네가 더 노리겠다.
음.
깝치지 마. 다 뒤져, 깝치면. 깝치지 마. 뒤진다.
아, 새끼 잡고 싶다.
올려야겠다.
앙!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이걸 미니언이 끝내네. 아이고, 베이가야.
아! 야, 이 개 같은!
어, 죽었네.
아,
더해.
빨리 끝내.
더해, 즐겨. Q 땡겨!
아, 못 잡아, 근데.
궁 없으면 안 돼. 궁 있어도 안 되는데 궁 없으면 안 돼.
<laughs> 근데 못 잡아. 존나 웃기네.
궁이 없다, 궁이.
이겼다. poking해. 너 뒤졌어. 뒤졌어.
어, 존나 하게.
그냥 뒤져버렸어.
오늘 다 녹아 아주. 아이고, 쟤도 무빙 치다가 가셨고.
내가 침묵 걸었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오면, 어,
아, 까비.
아.
까비. 이
하지만 타워가 없기 때문에 죽었죠? 평? 땡기고 평?
새끼 너 뒤졌다. 일로 와봐.
궁? 아, 이걸 매너 없게 제라스가 먹어버리네.
응, 안 돼. 안 돼.
제라스 노잼? 아, 제라스 노잼? 노딜?
이걸 두 코어를?
봇!
오.
나감, 나감. 나 다옴, 나 다옴, 나 다옴.
야, 딜 안 들어가는 거 봐.
쟤네가 W 궁 쓰면
관통이 없어. 어, 쟤 궁 안 썼네.
친구.
야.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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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야,
오. 오, 쟤들 그걸 막네?
아이고.
안돼. 쟤들 새끼야. 쟤들 새끼야. 너 그러면 안 돼, 이 새끼야.
와. 까마귀 잘 버티네.
무슨 바로, 아.
아이고, 아까워라.
하지만 모랑.
모랑모랑.
모랑 키스. 아, 이런 판은 가가 몰려야지.
가압 사이전에 빨리 가서 끝내야겠다. 와, 다리 시댕.
야, 이걸 왜 거꾸로 쓰냐.
어? 어, 잡았구나. 내려가자.
1대1?
다리가,
뭘 맞춰 써야 되는데.
아, 지겠다.
어, 지네.
희석 다리였으면 이겼다. 인정? 인정.
그렇지.
미끼. 존나 맛있어 보임 제라스.
야, 맛있어 보이지, 개새끼야. 한 번 더.
존나 맛있다.
톡 하고 쳐주면 이제 빡쳐서 오겠지, 이제. 한 번 더.
<gasps> 너희 제라스 쫄더라.
한 번 더. 톡! <laughs> 아이씨, 안 되네.
아이고, 오,
살려줘요.
아깝군요.
아, 쟤 안 속네.
야,
어?
야,
아프겠다, 너.
음.
너희 제라스 쩔던데? 너희 제쩔?
아, 이 새끼들 안 들어오네.
저녁 준비 끝.
아, 이런 어쩔 수가 없네.
뭐가?
20분 와가면서 블리츠의 역할이 더욱 더 중요해짐. 블리츠가 Q로 땡기면 이기고 못 땡기면 짐.
아니야, 저쪽이 던져줄 거야.
벌써 10분 지났네.
우리가 더 잘 던질걸?
던져줘? 썩가능인데? <laughs> 아.
까비. 아이, 어차피 5초면 돌아요.
많이 뺐는데? 라클이 안 돼서 못 땡기네.
오, 이겼다.
셋이 브라움 새끼 뒤지면 브라움 새끼 뒤지면 게임 끝난 거 아니노?
와, 저게 안 맞네? 아, 저거 못 잡네.
저거 못 잡았네.